안녕하십니까. 3월 14일 노량진수산시장 위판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주로 쓰고 있는 히까리 그리고 흰살 생선이라든가 등푸른 생선은요, 이자카야라든가 오마카세 그런 물건들을 거의 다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주로 그래도 많이 나오는 게 새조개 요즘에 좀 괜찮고요. 그리고 요즘에 방어 철도 조금 지났지만 요즘에 참다랑어철이 이제 올라와 가지고요. 참다랑어는 요즘에 돼지수산이 다 준비가 잘 돼 가지고요. 120kg에서부터 160kg까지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오늘도 그렇고 아마 내일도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 한 9,000원서부터요, 10,000원까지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꼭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랑어가 최근에 이제 이렇게 큰 사이즈가 아주 많이 나오는데요. 요즘에 좀 싼 이유는요, 일본으로 수출하는 양도 좀 줄었고요. 그리고 내수 경기가 조금 떨어지다 보니까 다랑어 값이 많이 좀 내린 것 같습니다. 저희가 매년 다랑어를 팔아보면은 이런 큰 사이즈들은 기본 한 일주일은 그냥 가고요. 길게는 10일까지 이렇게 보관이 가능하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준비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활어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활어 같은 경우 아시다시피요, 요즘에 양식, 심하지라든가 잿방어, 일본산 방어 이런 양식 같은 부분들도 자바리까지 이르기까지 굉장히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요. 요즘에 내수가 조금 침체되다 보니까요, 가격은 많이 좀 내렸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시장에 나오시면은 참다랑어를 비롯해 가지고요, 이런 자연산 이런 돌가자미라든가요, 자연산 광어라든가 굉장히 가성비적으로 굉장히 좋은 게 많습니다. 이렇게 화면상이지만요, 눈여겨 보셨다가요, 돼지수산에서 꼭 필요한 물건이 있으면은 저희들한테 연락 주시면요, 성심성의껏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돼지수산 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돼지수산에서는요, 다랑어를 이렇게 한 30여 마리 이렇게 120kg부터요 160kg까지 저희가 이제 가져왔는데 거의 다 물건은 좀 나갔고, 또 필요하시면은 내일 또 필요하시면요 주문 받아서요. 오늘 나갈 금액은 9,000원, 상태 따라서 9,000원, 10,000원 이렇게 나가고 있으니까요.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크면 클수록 요즘에 더 좀 싸다고 보시면 돼요. 1,000원 정도 싸고요. 큰 것들은 오늘 150kg, 160kg짜리는 오늘 9,000원이고요. 120kg부터요. 140kg까지는 10,000원씩입니다. 물건은 아주 크고 좋습니다.